언니 안녕. 내가 갑자기 축사하러 나와서 놀랬지? 어, 언니한테 한 번도 진심으로 내 얘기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형부랑 얘기하고 축사를 준비했어. 언니가 힘들거나 걱정이 많을 때 옆에 항상 같이 못 있어줘서 너무 미안한 것 같아. 근데 그 빈자리를 항상 형부가 잘 채워준 것 같고 앞으로도 잘 채워줄 것 같아. 하지만 늘 그랬듯 힘들거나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 나한테 와.
Have I told you lately that I love you?
서울로 도망와도 되니까 나한테 오고 난 항상 언니의 동생이자 언니가 되어서 항상 옆에 있을게.
Have I told you there's no one else above you?
오늘 너무 예쁘고 결혼 축하해. 언니한테 할 말은 여기까지고 그만 울어.
Fill my heart with gladness, take away my sadness, ease my troubles, that's what you do.
그리고 형부, 불편할 수도 있는 나를 친동생처럼 여기면서 챙겨주고 그때도 지금도 형부는 여전히 너무 따뜻하고 착한 사람인 것 같아.
Oh, the morning sun in all its glory
형부가 언니를 십 년간 만나면서 나랑도 십 년을 본 건데 형부랑도 추억이 참 많아.
greets the day with hope and comfort too.
나 고등학교, 대학교 졸업도 같이 축하해주고 아플 때 응급실도 같이 가주고 지나간 나의 전 남자친구들도 같이 보고.
You fill my life with laughter, you can make it better.
그래서 이미 가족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진짜 가족이 되니 내가 더 기쁜 것 같아.
Ease my troubles, that's what you do. There's a love that's divine, and it's yours and it's mine, like the sun.
어, 앞으로 좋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면서 다사다난한 일들이 많겠지만 서로 의지해가면서 잘 나아갈 거라고 믿어. 두 사람의 말대로 스무 살 꽃 같은 시절 서로를 만나서 서른이 되어 오늘 꽃길을 위한 첫걸음을 내딛는데 그 첫걸음을 항상 응원하고 오늘 두 사람 너무 결혼 축하하고 내가 항상 사랑해.
At the end of the day, we should give thanks and pray to the one. Have I told you lately that I love you?
안녕.
안녕하십니까.
Have I told you there's no one else above you?
세상에서 제일 예쁘고 아름다운 신부 변민지 양의 아버지 변우영입니다. 신랑 김주영 군과 신부 변민지 양은 그 가족 친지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사랑의 서약을 하였습니다.
Fill my heart with gladness, take away my sadness, ease my troubles, that's what you do.
평생 동안 고락을 함께하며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으로 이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인생살이에서 어떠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더라도 슬기롭게 지혜롭게 서로를 사랑하고 믿어가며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하늘이 주신 인연으로 두 사람의 결혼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There's a love that's divine, and it's yours and it's mine, and it shines like the sun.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신랑 아버지 변우영.
At the end of the day, We will give thanks and pray to the one. Have I told
언제나 아내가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남편 편에 서 있는 믿음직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때로는 친구처럼 편하고 재미있게,
때로는 연인 같은 설렘으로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평생을 함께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신랑 김주영.
신부 변민지.
troubles? That's what you do. Take away my sadness, fill my life with gladness, ease my troubles, that's what you do. Fill my life with gladness, take away all my sadness, ease my troubles, that's what you do.